그리고 상세 페이지는 얼마나 걸려요?
상세 페이지는 세 번째까지는 50분 정도 걸리고.
너무 오래 걸려요. 첫 번째는 1시간이 넘어도 되거든요. 작등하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분들 같은 경우 어떤 분들은 심하면 사진 한 장 올리고 끝이에요. 근데 최저가로 하면 그렇게 안 팔려요. 대신 하나 팔려도 조금 남죠. 근데 저희는 원가 대비 순수익률이 100%, 200% 이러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상세 페이지를 정말 정성스럽게 써야 돼요. 정말 이 제품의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전략적이지 못한 거예요. 차라리 첫 번째 상세 페이지에 시간을 더 써요. 그러니까 첫 번째 상세 페이지를 되게 잘 만들어 놓잖아요. 그럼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아이템은 그냥 거진 비슷해요. 그래서 약간 루틴을 첫 번째를 만들어 놓고 빠르게 복붙을 한다. 물론 아이템마다 특성에 따라 포인트는 바뀌겠지만 뭐 달라질 게 뭐 디자인, 스펙, 사이즈. 나머지는 똑같아요. 물론 거기에 대한 분위기 막 이런 것도 다르겠지만 네다섯 개만 바꾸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는 1시간 20분, 두 번째는 40분, 30분, 20분, 20분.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전략적으로 생각을 하면 시간이 빨라질 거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것에 신경을 쓰면 신경을 10번 써야 돼요. 근데 하나에 왕창 쏟고 빠르게 복제하면 에너지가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물론 팔리면 다시 수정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 전략은 그냥 원석을 찾는 느낌? 지금 제가 잘했다고 하는 상세 페이지 정도는 제 기준에서 70% 모든 것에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한 번 하고 쫘라락 그렇게 해야 빨라지고요. 그렇게 해야 체력 관리가 돼요. 왜냐하면 본업 때는 대충 해도 돼요. 본업 때는 시간 많잖아요. 한 6시간, 8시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다 봐도 돼요. 근데 부업은 효율적이어야 돼요. 작은 에너지, 정해져 있는 시간 안에 많은 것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빠르게 에너지 효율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만 하시면 속도가 빨라졌다고 느껴질 거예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요령이 없어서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지금 대학생이신데 학교 생활을 할 때 시험도 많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스마트 스토어를 이어갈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되게 심플해요. 그냥 천천히 가면 됩니다. 제가 볼 때 하루 한두 시간? 일주일마다 시험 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월요일, 화요일은 2시간 하고 수요일은 1시간 하고 목금은 시험에 집중하고 이것도 약간 강약, 강약 조절을 해야 돼요. 페이스 조절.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현빈님의 강점 같은 경우는 커리큘럼에 대해 이해도가 굉장히 높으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습득을 되게 잘해요. 근데 약점이 뭐냐? 이거는 나이가 21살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너무나 당연한 약점인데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요. 그리고 대화를 하다가 하나 더 찾았는데 요령이 없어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 빡세게 하고 나머지 빠르게 복제. 똑같은 과제를 10개를 한다고 치면 컨트롤 C, 컨트롤 V 쭉 하고 조금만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첫 번째 사이클은 내 취향을 버리는 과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얘기하니까 조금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죠.
많이 와닿습니다.
그렇게 되면 타율은 좋지만 번트만 하던 그런 것이 안타가 이제 터지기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인사이트가 낮았던 것 같은 경우는 사실 21살이 30, 40대 주부들의 모든 것을 파악하기 어려워요.
네.
저는 그냥 툭 치면 줄줄줄줄 나올 수 있거든요. 전형적으로 주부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냐면요, 한 7시쯤에 남편을 깨워요. 남편 아침을 먹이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이제 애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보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청소도 해요. 그럼 이제 11시야. 아, 힘들다 하고 이제 밥을 먹어요. 그러니까 살짝 이제 좀 쉬면서 맘카페도 하고 얘기하면 줄줄줄줄 나오죠. 이런 이해가 있어야지 주부들한테 물건을 판매를 할 수 있는 건데 아직은 이게 좀 부족하니까 차라리 집중하자. 20대 남자, 20대 여자로. 그렇게 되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그럼 단점이 있어요. 난이도가 엄청 높아져요. 왜냐면 지금은 그냥 분석해서 하면 되는데 20대들의 트렌드는 정형화돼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눈치껏 찾아야 돼요. 근데 그 과정은 제가 계속 가이드라인을 드릴 테니까 그냥 그거대로 쭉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스파르타 프로젝트 같은 경우 하면 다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길어야 한 사람한테 30분 정도밖에 할애를 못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거진 2시간 가까이 집중 케어를 받았는데 좀 어떠셨어요?
온라인보다 확실히 오프라인이 더 해주시는 말씀들이 바로바로 와닿는 것 같고,
그죠? 전달력이 아무래도 오프라인이 조금 더 좋긴 하죠.
제 문제점도 온라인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다음부터 잘해야지 정도로 넘겼는데 오늘 이 2시간 동안 집중 코치를 받은 뒤에는 확실히 변화해야겠다 그런 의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같은 경우는 그냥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만 말했고, 다음 타임에서는 본격적으로 스마트 스토어 실무적인 것들을 코칭을 해드릴 거예요. 마켓 리서칭, 잘 나가는 상품들을 분석하는 거, 그리고 인사이트, 소비자들이 어떻게 사용하고 그거를 왜 사용하는지 배경을 아는 과정을 옆에서 다 볼 거고요. 그리고 select라는 과정도 볼 거예요. 그래서 실무적인 것들을 탁탁탁탁 해서 어떤 것들이 조금 커리큘럼에서 벗어나 있는지 그것들을 집중적으로 볼 거고요. 그렇게 하면 3, 4시간 되지 않을까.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보다 매출을 잘 내시는 강사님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저보다 잘 가르치는 강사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강의를 7년 동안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데이터베이스가 많이 쌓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 목표는 뭐냐면요, 1타 강사가 되는 거예요. 스마트 스토어로 월 1,000만 원 버는 수강생들을 많이 배출하는 그런 1타 강사가 되기 위해서, 사실 이것도 이렇게까지 사실 집중 케어를 하려고 하면 저도 업무들이 엄청 쌓여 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다 포기하고 오직 현빈님의 수익을 위해서 <laughs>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건데, 진짜 월 1,000만 원 찍으실 때까지 제가 물심양면으로 도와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왜냐면 현빈님이 잘 되면 저의 능력의 증명이자 저의 성공 포트폴리오가 되시는 거고, 현빈님은 1,000만 원 벌어서 <laughs> 좋은 거고, 그죠?
네.
그래서 그럴 때까지 최대한 도움 드릴 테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제 가을로 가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즌 제품 빠르게 타가지고, 어떤 수강생분은 아이템 하나로 하나 터졌거든요. 하나로 1,000만 원으로 한 1년 동안 벌었어요. 내년에도 그 아이템 하나로 몇백만 원씩 계속 벌고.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하고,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첫 번째 1차 사이클은 리허설이다. 현빈님의 취향을 버리기 위한 과정이다. 두 번째, 완벽주의를 버려라. 모든 것에 집중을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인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라도 좀 관심을 가지세요.
네.